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좀 더 정확한 중국 경제 이야기 China Economy Channel CEC입니다. 오늘도 중국경제금융연구소 전병서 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얼마 전에 디디추싱 사태를 가지고 시리즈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그때 시리즈가 너무 길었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laughs> 예, 그만큼 또 중요했기 때문에 세세하게 들어갔었는데 이 디디추싱 사태로 인해서 저희가 주목하게 봐야 할 업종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네트워크 보안 업종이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다고요?
네, 거의 폭염인데요. 시원하시라고 <laughs> 고래 5마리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냥 들으면 이게 네트워크 보안법, 데이터 보안법 굉장히 깝깝해 보이지만 또 반대급부가 있습니다.
네.
플랫폼 기업들이 그렇게 이제 힘들다고 하면 그걸 통제하고 관리하는데 그 디펜스 하는데 필요한 소프트웨어, 장비 이런 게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거꾸로 뒤집어 놓고 보면 이게 음지 뒤에 양지가 있는 거, 그게 바로 네트워크 보안 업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쭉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중국이 지금 보면 국가보안법 2015년 7월, 그다음에 네트워크 보안법 2017년 6월, 그리고 이제 데이터 보안법 2021년 9월, 그리고 개인정보보호법, 이것도 지금 법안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2년, 3년 단위로 지금 중국이 하여간 보안법이라고 이름 붙은 무시무시한 법안들을 <laughs> 계속 만들고 있어요.
예. 아주 보안법이라 하면 좀 약간 좀 공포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인데, 근데 그건 또 다르게 생각을 하면요, 그만큼 두려워한다는 얘기예요.
예, 누구 잡아갈 것 같고. 예. 네.
그래서 중국이 내부적으로 지금 가장 두려운 것이 뭐냐고 그럴 때 제가 볼 때는 이제 서방 세계에서는 디지털 공산주의가 코로나도 그렇고 이게 이제 그 정치에도 사용이 돼서 굉장히 부정적인 요인이 크다고 그러지만, 거꾸로 이것은 선수들이 붙으면 이건 한 방에 이걸 깨버릴 수 있는, 시스템 자체를 망가뜨릴 수 있는 이 무서움이 존재하는 거죠.
네. 체제를 무너뜨리는 하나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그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데이터를 국가보안법, 네트워크보안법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것은 그만큼 중국이 느끼고 있는 위협적인 사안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만큼 크리티컬한 이슈인 말씀입니다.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좀 우리가 볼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제 중국하고 미국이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데 무역전쟁 지금 끝났어요.
네. 네.
그리고 백신 전쟁 지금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벌어져야 될 전쟁들이 9개가 더 있습니다. 그 중에서 네트워크 전쟁, 데이터 전쟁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준비를 사실은 지금 중국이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투자라는 입장에서는 주가가 떨어지면 야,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이렇게 보지만, 그 결론을 조금 얘기 드리면 중국은 지금 데이터 시장, 인터넷 시장, 모바일 시장 이게 개방돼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 안에서 규제를 해서 이게 이제 뭐 주가가 떨어졌다 뭐 했다고 할 수 있지만 이것이 외국의 다른 기업들이 들어와서 그 이익을 취해가거나 국부가 유출되거나 이럴 가능성은 빵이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중국 안에 있는 기업들 사이에서 예를 들면 파이가 서로 나누어질 뿐이지 이게 그 외국 기업의 점유율이 높아져 이런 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뭐 보안법 이름 붙은 거 세 개를 가지고서 기업들을 서방의 눈으로 보면 굉장히 무자비하게 탄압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문제는 중국도 그렇게 했을 때 기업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것이 우리 안에 있는 고기이기 때문에 그 고기가 그물 안에다 어떻게 치든지 간에 밖으로 도망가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점인데 우리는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에 뭐 그렇게 되면 그 한국 기업들이 피해보고 뭐 이렇지 않겠냐 하는 생각, 한국과 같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네. 네, 뭐 경쟁력이 떨어진다든지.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지적하고 싶은 것은 바로 과학기술에 대한 리더의 공부입니다. 그래서 이거 뭐 데이터 보안법 얘기하는데 무슨 리더 얘기를 왜 나오냐고 그러는데 오늘은 중국 지도자들의 이 스터디 그룹 얘기를 하나 드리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바로 집체학습이라고 그러는데 중국말로 集体学习라고 하는 건데 그룹 스터디입니다.
음. 음.
그래서 중국은 그 정치국원, 그 당서열 1번부터 25등까지를 정치국원이라고 그러는데 이 25명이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45일 간격으로 그룹 스터디를 해요.
네.
그래서 오른쪽 그림 보시면은 이게 이제 중난하이에 있는 그 우리로 치면 뭐 정부 종합청사 거기에 있는 화이런탕이라고 하는 이제 건물 이름입니다. 이게 회의장인데 요게 예전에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왕이 신하들과 같이 공부를 하는 경연처럼 지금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거기에 이제 시진핑 주석부터 당서열 25명이 와이셔츠 바람으로 앉아서 뭔가를 하고 있죠.
네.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회의가 아니라 그냥 공부인 거죠?
공부입니다.
어.
그래서 국가통치, 세계변화, 역사, 당건설, 경제, 금융, 기술 여기에 관련되는 분야에 공부를 해요. 근데 이게 언제부터 했냐고 그러면 2002년부터 시작을 해서 2021년 이제 최근까지 지금 6월 달까지 공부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시진핑 때 72회, 후진타오 때 77회, 그래서 지금 149회를 했고 아마 6월 달까지 합치면 150회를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는 중국을 뭐 잘 보려고 하지 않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전 세계 어떤 나라가 국가 최고 지도자들이 모여서 45일마다 한 번씩 스타디를 하는 나라가 있을까?
음. 음.
이거 좀 특이하죠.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예전에 아까 보셨습니다만은 이 옹기종기 모여서 하다가 이것도 이게 바로 이제 가장 최근에 그 한 회의가 이쪽 상단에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조금 많이 띄워서 앉았죠.
거리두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라인을 보면은 두 개 라인으로 갈라놨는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도자들 사이도 거리가 2m 정도 띄워놨고 예전에는 그 아래 보이는 것처럼 옹기종기 붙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지금 바로 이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스타디를 한 것 중에서 시진핑 2기 정부 들어가지고서 이게 6월 달까지 151번을 했네요, 스타디를.
네.
근데 그 중에서 7번을 이런 걸 공부를 했어요. 빅데이터, 인공지능, 매체융합, 블록체인, 양자기술, 지재권 보호, 탄소 중립.
음. 저도 배우고 싶은 <laughs> 이거 너무나 예, 전문 분야인데요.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정치인들이 이거를 공부를 했다는 건데 빅데이터 관련되는 거 언제 공부를 했냐면 2017년 12월 달에 공부를 했어요.
음. 아, 5년 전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가보안법 다음번이 이제 네트워크 보안법인데 그때 이게 만들어질 때 이 공부를 했다는 거죠.
예. 네. 음.
그래서 이제 중국의 당대 최고의 고수가 누구냐 그럴 때 이제 언론에 나오고 뭐 이러는 사람이 아니고 이 중국 국가 지도자들 25명이 45일마다 한 번씩 스타디하는 그 집체학습의 강사로 나온 사람, 이 사람이 당대 최고의 고수입니다.
음. 네. 음.
근데 그 사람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별로 알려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중원의 고수는 나타나지 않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이제 이과 지금 이제 빅데이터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블록체인이라든지 양자기술 이런 정말로 이 기술에 관련되는 걸 보면 이 사람의 이 직업이 뭐냐고 그러면 당연히 대학교의 교수이자 중국과학원 원사, 뭐 원사란 말이 나와요.
음. 네.
그리고 중국 공정원의 원사, 이런 이제 원사란 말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는 없는 제도인데 중국의 진짜 이 기술 측면에서 고수는 바로 원사라는 거죠.
약간 명장 같은 개념입니까?
그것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고요.
네.
실무적인 그런 의미가 아니라 훨씬 더 고급의 이제 엔지니어인데 그렇습니다.
네. 아, 마스터 뭐 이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새로 시작하고 있는 시리즈 중에서 중국 박사가 얘기해주는 진짜 중국, 거기에 이제 이국봉 박사가 주시는 얘기 중에서 아마 두 번째 시리즈가 이 중국의 원사들에 관한 얘기들을 자세히 설명해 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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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은 지금 이 집체학습에 와서 이 주석하고 총리, 장관들 앞에서 이 강의를 하는 사람들, 이 사람 도대체 누군가, 그걸 한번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그래서 중국은 이 정책을 잘 보면 유망 산업이 보이는데 역설적으로 이제 우리가 중국 정책을 안 들여다보기 때문에 알리바바나 텐센트나 디디 같은 경우가 야 이거 큰일 났다.
음.
이거 중국 이거 엉망진창 아니야? 이렇게 보지만 이미 중국은 2014년부터 시작해서 국가공정원의 원사가 네트워크 안전심사 해야 된다.
음. 네.
이걸 제기를 했고 그게 이제 2017년에 네트워크 보안법이 통과되는데 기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2019년, 20년, 21년에도 보면 2월, 3월, 5월, 7월까지 여기에 네트워크 관련되는 얘기들을 정부 정책이 계속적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디디추싱 사태로 불거졌지만 그 물밑에서는 계속적인 스터디와 준비가 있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디디추싱에 대해서는 핸드폰에서 앱을 다 이제 제거해라 할 정도로 강하게 이게 규제가 나왔는데, 그래서 중국이 이것을 지난번에 우리가 한번 다뤘습니다만은 5월 14일 날 디디추싱을 불렀었어요. 반독점법 때문에.
네.
그럴 때는 네트워크 안전심사에 대한 얘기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이거를 확 한 이유는 바로 이제 네트워크 <clears throat> 보안에 관한 인식이 중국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보안은 중국만 하는 게 아니라 미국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약간 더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네트워크 보안은 이게 중국은 이거 세 가지를 해야 돼요.
네.
보안 등급을 받아야 돼요, 정부한테서. 그리고 이제 핵심 시설이 이게 유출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까? 외국이 해킹할 수 있는 것 아닌가를 검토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개인 정보를 보호를 잘 했냐.
네.
요 세 가지가 이제 기준인데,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것이 국가안보.
네.
요 네 가지 측면에서 등급이 1등급부터 5등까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몇 등급을 받았냐, 요걸 반드시 받아야 된다는 건데, 지금 디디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제대로 안 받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요게 이제 문제가 돼서 상장해 놓고 3일 만에 제재를 받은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네트워크 보안법, 데이터 보안법, 그리고 앞으로 개인정보 비밀보호법 이 세 가지를 이제 놓고 있는데, 이것은 결국은 중국의 두려움이 반영된 거다. 그래서 이것이 중국의 데이터가 유출되고 네트워크가 뚫렸을 경우에 이 감당이 안 되는 그 상황을 사전적으로 막아야 된다고 하는 절박함이 있다고 사실은 봐야 돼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 주가 측면으로 놓고 봐서 이게 이제 엉터리다 이렇게 볼 사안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뭐 중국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플랫폼 기업들 제재 대상이 아닌 거꾸로 이제 그 제재 대상들이 수정을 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고 방어를 해야 되는 네트워크 보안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 네트워크 보안 시장이 우리 돈으로 한 17조 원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시장은 뭐 계속 커지고 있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시장의 초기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얼리 스테이지죠. 그래서 이게 지금 아까 보셨습니다마는 2017년에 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뭐 네트워크 보안 이런 게 문제가 안 됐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매년 지금 20% 이상의 고성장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법이 만들어지고 그 법에 따라서 기업들이 해야 될 것이 많아지고 그 해야 될 것들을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상대적으로 그렇다 보니까 중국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터넷이라든지 모바일이 해외 개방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뭐 해킹이라든지 이제 정보 도용을 통한 뭐 이제 사기 이런 것들이 별로 없었던 거죠.
네.
그리고 또 중국은 뭐 신용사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신용카드 뭐 이런 것도 별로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보안에 대한 지출이 낮았어요. 그래서 globally 보면 보안 지출 비중이 IT에서 한 3.74%, 미국이 한 4.7 되는데 중국은 1.8%밖에 안 돼요. 상대적으로 보안 투자를 안 했다는 거죠.
글로벌 수준이면 2배가 올라가고 미국 수준이면 3배가 올라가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말씀드렸던 투자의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중국이 이제 갑자기 네트워크 보안, 데이터 보안을 들고 나온 이유도 너무나도 이것이 취약하다.
네.
이런
기존에는 어떻게 보면은 글로벌 기준에 못 미치는 데이터 보안 수준이었겠군요.
훨씬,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그럴 필요성이 없었기 때문에, 사고가 안 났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의 관심은 그럼 누가 수혜자냐 하는 건데, 여기에 보면은 지금 firewall이 있고요. VPN 가상사설망이 있고 뭐 이런 쭉 분야가 있는데, 여기에 그 티엔롱신, 화웨이, 신화산 뭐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상장회사, 그러니까 외국인이 살 수 있는 상장회사는 그 계명성진이라고 하는 요 회사입니다.
네.
요 회사는 VPN도 있고 UTM도 있고 IPS에 대한 보안 장비도 이 점유율로 놓고 봤을 때는 가장 높은 회사예요. 그래서 요 회사가 이제 장비 측면에서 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이것은 보안은 하드웨어적으로도 막을 수 있지만 소프트웨어적으로도 막을 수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회사는 이 스마트 안전 시스템, 여기에도 지금 한 16% 정도 계명성전이라는 회사가 이 점유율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상대적으로 이제 돋보이는 회사고, 그리고 이제 서비스, 우리가 또 보면은 뭐 해킹 당하거나 뭐 랜섬웨어 공격 받았을 때 그것을 처리해주는 서비스 회사가 있잖아요.
네.
그것도 서비스 시장에도 보면 웨이스통이라는 회사하고 계명성진이라는 두 개의 회사가 이것이 이제 1, 2, 3등 안에 들어와요.
시청자 여러분, 후반부에 해당 종목의 상품 코드가 같이 나올 거니까요. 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많이 얘기되고 있는 데이터 보안, 여기에도 지금 계명성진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관련되는 기업들은 이제 이런 한 7가지 회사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그 인터넷 코드에서 300으로 들어가는 거, 요거는 커추항반이라서 외국인 투자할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688로 들어가는 것도 요것은, 300은 이건 창업반이고요.
네. 창업반.
688로 들어가는 것은 그것은 커추항반입니다.
네.
그래서 요 회사들도 중국인은 살 수 있지만 외국 개인은 살 수 없어요.
네. 우리는 살 수가 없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00으로 시작되는 번호하고 이제 60으로 시작되는 종목 중에서 그 외국인이 살 수 있는 종목, 그 뭐 선강통이나 후강통이 대상 종목이어야만 살 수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 지금 해당되는 회사가 002439하는 계명성진이라는 회사하고 웨이스통 그리고 360링 요 세 종목이 이 외국인이 투자 가능한 이제 네트워크 보안 기업이다.
실질적으로 선택지가 많지는 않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한 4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산업이고 정부가 규제를 해야 또 이건 커지는 산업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커지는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얼리 스테이지에 우리 가능한 투자 가능한 기업들은 이렇게 list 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최근에 보면 이제 계명성진 같은 그런 이유 때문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에서 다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주가들이 아주 세게 올라갔었고, 웨이스통 같은 경우도 이게 이제 우리는 사실은 플랫폼 기업만 이제 한국 투자가들은 계속 보다 보니까 그런데 이 반대로 그 보안을 하는 회사들은 이제 이런 식의 그 주가 변화가 있죠.
네. 네. 차트가 인상적입니다. <laughs> 네.
예, 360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고요.
네.
그래서 뭐 세상의 모든 일이 뭐 행이 있으면 불행이 있고 불행이 있으면 행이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중국은 정책을 시행했을 때 그게 음이 있고 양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음은 사실은 잘 보이지 않는 거고 그것은 조금 깊이 들여다봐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 디디추싱 사태로 플랫폼 기업들, 네트워크 기업들에 대한 이제 부정적인 생각이 많지만 또 뒤집어 놓고 보면 그게 수혜를 보는 이제 업종, 이거를 좀 이제 보는 것도 그 투자의 아이디어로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어떤 시장에 일어난 이슈, 디디추싱 사태를 말씀을 드렸고, 그 관련해서 어떤 정책의 변화, 그리고 정책에 맞는 수혜받는 업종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저희가 추천 종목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떤 시장의 흐름 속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거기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서 공부하셔서 이것들을 어떤 좋은 결과로 이뤄내는 어떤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